다섯 가지 예쁜 말이라는 동요가 있습니다. 처음 들어보셨죠? 예, 요즘 나온 동요인데요. 이 노랫말이 이렇습니다. 한 손만으로도 세어볼 수 있는 아름다운 말, 정겨운 말. 한 손만으로도 세어볼 수 있는 다섯 글자 예쁜 말. 사랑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아름다워요. 노력할게요. 마음의 약속 꼭 지켜볼래요. 이 동요는요, 제 딸이 유치원에서 불러, 배웠다고 해서 예, 집에 와서 늘 막 혼자 놀면서도 흥얼거리고 밥 먹으면서도 티비 보면서도 흥얼거리고 그래서 옆에서 저도 같이 따라 부르곤 했던 그 동요인데요. 너무나도 이 노랫말이 아름다운 거예요. 좋은 거예요. 그래서 네, 사랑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예, 아름다워요. 이 다섯 가지 말이거든요. 그러니까 이 아름다운 말을 우리 아이들이 계속해서 되낼 수 있도록 이렇게 노랫말로 만들었다라는 거죠. 예. 여러분 하루 동안, 이 하루 동안 얼마나 예쁜 말, 고운 말을 쓰셨습니까? 네. 마음은 그래야지 하면서도 쉽지 않죠. 막 불쑥불쑥 튀어나오는 말들. 예. 제 딸이 또 이런 말 쓰더라고요. 학교에서 배웠다고 해서 아빠 왜 뾰족말 써? 그게 뭐야? 예, 혹시 여러분 뾰족말 들어보셨나요? 네, 처음 <laughs> 들어보시는 분도 계실 거예요. 아, 뾰족말이 있고 또 둥근말이 있다고 해요. 예, 뾰족말은 뭐냐? 아, 일종의 날카로운 말, 날이 서 있는 말이에요. 쉽게 말하면은 공격하는 말, 그리고 상처 주는 말, 마음을 아프게 하는 말이 이 뾰족말이라는 거예요. 그다음 반대로 둥근 말은 뭐냐? 따뜻한 말, 정겨운 말, 그래서 듣고 싶은 말, 예, 이런 말이 둥근 말이라고 하죠. 예. 그래서 이 둥근 말을 들으면 마음이 위로가 되고 따뜻해지고 온화해집니다. 아, 이 뾰족말이 사람의 마음을 아프게 한다면 둥근 말은 사람의 마음을 기분 좋게 하고 회복시키는 그런 말이 될 것입니다. 사실 우리 말은 행동으로 이어집니다. 우리가 무슨 말을 하느냐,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어떤 단어를 사용하고 말을 쓰느냐에 따라서 사실 그 말에는 우리의 인성이 묻어나 있죠. 그리고 우리 마음이 이 밖으로 표출되는 일종의 형상화되는 그런 현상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그만큼 이 말이라는 것이 가지고 있는 무게와 의미는 매우 중요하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입에서 따뜻하고 진실된 말, 그리고 그래서 더 듣고 싶은 말, 이러한 말이 자주 들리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제가 요즘 자전거에 관심이 있습니다. 네, 그래서 어, 사실 제가 이렇게 이래봐도 조금 약간 좀 이렇게 몸이 부하지 않습니까? 근데 이 코로나 전까지만 해도 제가 칠십이 조금 안 됐습니다. 여러분 믿기십니까? 네, 칠십이 조금 안 됐어요. 네, 아마 저기 뒤에 계신 목사님도 저희 학창시절을 보셨기 때문에 아실 거예요. 근데 이 코로나를 지나면서 갑자기 몸이 막 불기 시작했어요. 팔십이 조금 넘었어요. 예, 그러다가 조금 더 지나니까 어떻게 돼요? 막 더 불기 시작하더라고요. 그래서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살도 뺄 겸 우리 목사님들도 자전거 좋아하시고 해서 알아보는 중입니다. 근데 이 가격이 상당하더라고요. 예, 그런데 저는 뭐 어차피 선수도 할 것도 아니고, 예, 뭐 대회 나갈 것도 아니고, 저는 운동, 오로지 운동을 하기 위해서 살 생각이었기 때문에 어, 우리 목사님께 여쭤보고 또 조언도 구하고 또 어떤 것이 좋은지 어, 이렇게 고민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여러 가지 이제 브랜드도 추리고 가격대도 추리고 해서 어떤 모델이 좋을까 생각하고 있는 중입니다. 그래서 어, 나름의 어떤 생각을 가지고 목사님께 물었습니다. 어떤 것이 좋을까요? 근데 사실 사람이 심리가 그렇더라고요. 네. 나의 선택이 옳아야 해. 네, 나의 선택이 옳아야 해. 이런 마음을 가지고 일단은 묻게 되더라는 거죠. 사실 이 사람의 심리 중에는요, 누군가에게 조언을 구한다, 뭔가 어떤 의견을 구하는 그 전제 조건에는 이미 당사자의, 그러니까 묻는 당사자의 마음에 이미 정답을 가지고 있다라는 겁니다. 제가 전에 있던 교회에서 종종 어, 이런저런 신앙 상담을 하시는 분들이 계셨어요. 물론 저 혼자 있었기 때문에 그런 것도 있었겠지만 저에게 와서 목사님 이럴 때 어떻게 하면 좋습니까? 예, 상담을 요청하시더라고요. 그러면 저는 이제 말씀과 제 경험과 그리고 어떤 교회의 어떤 생리의 이런 다방면에 걸쳐서 성심, 성심껏 이 답변을 드립니다. 그럼 어떻게 될까요? 목사님 감사합니다. 그렇게 하겠습니다. 할까요? 대개 그렇지 않아요. 전혀 딴, 딴 행동을 하시는 경우가 종종 있더라고요. 아니, 많이 있더라고요. 그러면 생각했어요. 왜 그럴까? 어째서 저분은 난, 나에게 와서 조언을 구해놓고는 전혀 상관없는 행동을 하실까? 그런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내가 부족했나? 내 지식이 짧았나? 예, 이런 생각을 하게 되다가 저의 마음을 비추어서 생각해 보니까 알겠더라고요. 사실 이미 이 사람들 마음속에는 자신만의 정답을 갖고 있다라는 거죠. 대개 칠십 퍼센트 내지 팔십 퍼센트 정도는 확고한 자신의 마음을 정하고 물어본다라는 거죠. 그 심리는 뭘까요? 확인받고 싶다라는 거예요. 나의 선택이 옳은지 그른지는 중요하지 않아요. 내가 잘한 선택을 했다라는 것을 다른 사람들로부터 확인받고 싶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저에게 와서 물었으니 제가 옳은 대답을 했을까요? 그렇지 않아요. 저는 어쩌면 정반대의 대답을 했는지도 모르겠어요. 그렇기 때문에 전혀 다른 행동을 하셨겠죠. 만약에 내가 원치 않는 대답을 들었다면 어떻게 될까요? 다른 사람 찾아갑니다. 내가 원하는 답을 들을 때까지 찾아간다라는 거죠. 그래서 오늘 본문에는 우리 삶에 매우 중요한 유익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십이 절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이십이 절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너희는 말씀을 행하는 자가 되고 듣기만 하여 자신을 속이는 자가 되지 말라. 아멘. 말씀을 행하는 자가 되라. 오늘 말씀의 핵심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말씀을 행하는 자가 되어야 한다라는 거죠. 성도 여러분, 그런데 말씀을 행하여야 한다라는 것을 혹시 여기 계신 분 중에 모르시는 분 계신가요? 오늘 처음 들어보신 분 계신가요? 문제는 뭡니까? 말씀을 행하야, 행해야 하는 줄을 아는데 문제는 나 자신을 속이고 있다라는 거예요. 네. 나 자신을 속이는 것이 문제라는 거죠. 그러니까 말씀을 듣기는 듣는데 선택적으로 듣는다는 것이 문제죠. 짜깁기를 합니다. 나에게 좋은 말씀, 나에게 유익이 되는 말씀, 나에게 편한 말씀, 듣기 편한 말씀, 이런 말씀을 듣, 듣, 이런 말씀들만 듣는다는 거죠. 예레미야 이십삼 장 삼십팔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화면을 보면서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너희는 여호와의 엄중한 말씀이라 말하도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내가 너희에게 사람을 보내어 이 말씀은 여호와의 엄중한 말씀이니 너희는 말하지 말라 하였으나 너희가 여호와의 엄중한 말씀이라 하였은즉. 아멘. 자, 엄중한 말씀, 여러분 어떻게 들리세요? 이 엄중한 말씀을 표준 새번역으로 보면은 부담이 되는 말씀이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부담이 되는 말씀. 성도 여러분, 여호와의 말씀이 어떻게 들리십니까? 주일날 말씀 들었는데 아, 부담되는구나.
그렇게 느끼십니까? 네. 당시 이스라엘 사람들은 여호와의 말씀이 부담이 되는 말씀이었다라는 거예요. 무거운 말씀, 부담되는 말씀, 듣기 싫은 말씀. 어떻습니까? 생명의 말씀, 구원의 말씀에도 불구하고 이 부담되는 말씀이라고 여겼으니 어떻게 되겠습니까? 아예 받아들이려고 하지조차 하지 않았, 않지 않았겠습니까? 나에게 필요한 말씀, 당장 내가 듣고 싶은 말만 해달라는 거예요. 나에게 필요한 말씀, 나에게 유익이 되는 말씀만 들려달라는 거죠. 예. 또 제 딸 이야기를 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요즘 제 딸이 이 뷔페의 맛을 들여가지고요, 자꾸만 이 뷔페를 가자고 조릅니다. 그래서 일주일에 한 번은 꼭 어, 요즘 가곤 있는데요. 근데 사실 가도 그렇게 많이 먹진 않아요. 예. 이 큰 접시, 어른들이 먹는 접시에다가 예, 그냥 그 자기가 먹고 싶은 거 담아와요. 치킨 한 조각, 그리고 면 조금, 그리고 푸딩이라든지 초콜릿 잔뜩 묻힌 마시멜로 뭐 이런 걸 먹어요. 예, 그리고 이게 끝이에요. 그래서 채소도 먹으렴 주면 안 먹어요. 싫다고 안 먹고, 고기도 썰어서 주면은 고기 안 먹는다고 질기다고 안 먹어요. 예. 그러니까 자기가 먹고 싶은 건 먹고 싶, 먹, 먹겠다라는 거예요. 오로지 자기가 먹고 싶은 것. 몸에 좋은 것, 그런 건 상관 안 해요. 상관없습니다. 어쩌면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이러고 있진 않은가 생각됩니다. 하나님께서 신앙에 좋은 좋은 말씀, 구원의 확신으로 이끄시는 그 말씀을 우리에게 들려주셨지만 내게 필요하지 않습니다. 나에게는 소용없는 말씀인 것 같은데요 하면서 거부하고 있진 않는지, 취사 선택하고 있진 않는지 돌아보게 됩니다. 제가 이 기독교인들이 가장 좋아하는 말씀이 뭔지 한번 찾아봤어요. 그랬더니 뭔지 아십니까? 아침 우리 김승호 목사님이 찬양으로 불러주셨는데 민수기 육 장 이십사 절 말씀이에요. 여호와는 네게 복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이 말씀이더라고요. 그러니까 복 받기를 원하는 거예요. 좋은 일 생기기를 원하고 형통하기를 원하고 뭐든지 다 잘 되기를 원한다는 거예요. 일단 들어서 좋은 말, 부담이 덜 되는 말, 이런 말씀들을 선호하는 경향이 있다라는 거죠. 안타깝게도 말입니다. 그렇게 우리는 오늘 이 말씀을 유심히 봐야 할 것입니다. 이십삼 절로 이십오 절 말씀 우리 함께 보겠습니다. 이십삼 절로 이십오 절 말씀입니다. 누군지 말씀을 듣고 행하지 아니하면 그는 거울로 자기의 생긴 얼굴을 보는 사람과 같아서 제 자신을 보고 가서 그 모습이 어떠했는지를 곧 잊어버리거니와 자유롭게 하는 온전한 율법을 들여다보고 있는 자는 듣고 잊어버리는 자가 아니요 실천하는 자니 이 사람은 그 행하는 일에 복을 받으리라. 아멘.
말씀을 행하지 않는 사람은 어떤 사람과 같다고요? 거울을 봐놓고, 자기 얼굴을 거울로 봐놓고도 돌아서서 까먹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금세 잊어버리는 사람과 같다라는 거죠. 중요한 건 잊어버린다라는 거예요. 잊어버리면 안 됨에도 불구하고 잊어버린다라는 거죠. 그렇다고 말씀을 잊어버리고 싶어서 잊어버린 걸까요? 그렇지 않아요. 우리의 습성이 그렇다라는 거죠. 예. 여러분, 개돈 받을 돈 여러분 혹시 잊어버린 적 있으세요? 누가 나한테 돈을 많이 꿔갔어요. 예. 뭐 몇백만 원 꿔갔어요. 혹시 여러분 그 꿔둔 돈 잊어버린 적 있으신가요? 그렇지 않아요. 나에게 꼭 필요하거든요. 그런데 말씀을 잊어버려요. 나의 생명을, 나의 영혼을 구원하여 주시는 이 말씀은 잊어버린다라는 거죠. 몸이 어딘가 좋지 않아서 의사에게 종종 찾아갑니다. 그러면 듣는 소리가 있어요. 뭘까요? 짜게 드시면 안 됩니다. 단 음식 몸에 좋지 않습니다. 규칙적으로 수면과 운동하셔야 합니다. 모르지 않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하지 말라면 더 하죠. 그래서 싱거운 것보다는 좀 짜야 맛있고, 그리고 여기에 달면 더 좋고, 그래서 요즘 맛이 하나 더 추가되었죠. 뭘까요, 그게? 단짠입니다. 단짠. 예, 단짠. 달고 짜야 맛있는 음식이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몸에 좋지 않은 건 죄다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생각하죠. 아, 나는 건강한 체질이라 이 정도는 문제 없을 거야. 예. 오늘 본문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십육 절 말씀을 우리 함께 보겠습니다. 누구든지 스스로 경건하다 생각하며 자기 혀를 재갈물리지 아니하고 자기 마음을 속이면 이 사람의 경건은 헛것이라. 아멘. 스스로 생각합니다. 아, 나는 경건한 사람이야. 그런데 자기 행동에는 주체하지 않습니다. 삼가지 않습니다. 그런데 자기는 경건하다고 합니다. 몸에 좋지 않은 것은 잔뜩 먹고 있으면서 아, 나는, 건, 나는 건강해. 나는 건강에 자신이 있어. 이렇게 말하는 사람과 같다라는 거죠. 예. 경건은 그야말로 삼가는 것입니다. 삼가는 것. 삼가는 건 뭡니까? 조심해서, 조심해서 행동하는 것이죠. 몸에 좋지 않은 것을 삼가는 것이 건강의 지름길이고, 몸에 힘들지만 견뎌내며 해내는 것이 건강해지는 비결이죠. 경건은 바로 힘든 것, 부담되는 것, 말씀 따라 살아가는 것, 말씀을 실천하는 것, 이것이 바로 경건의, 경건의 핵심이라는 겁니다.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말이 있습니다. 그게 뭔지 아십니까? 바로 그것은 말 없는 말입니다. 무언이죠. 여러분 어떻습니까? 무언. 말하지 않는데도 대화가 되지 않습니까? 때로는 말보다 이 마음, 마음이 가장 훌륭한 대화가 될 때가 있습니다. 해야 말이 아니고 들리지 않아도 말이 되기 때문이죠. 눈빛만 보아도 통하는 무언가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은 우리를 이렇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십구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십구 절 말씀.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너희가 알지니 사람마다 듣기는 속히 하고 말하기는 더디하며 성내기도 더디하라. 아멘. 여러분은 하나님과 무엇으로 대화하고 계십니까? 말로써 대화할 수 있을까요? 예. 그렇다면 만약 하나님이 우리 말로써 언어로 대화하신다면 몇 개 국어를 하셔야 될까요? 예. 우리 인간의 말은 사실 의미가 없습니다. 예. 하나님과 소통하는 것, 하나님과 통하는 것, 이 언어 너머의 것이기 때문이죠. 하나님 앞에서 줄곧 내 이야기만 늘어놓고 내 이야기만 한들 예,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그리고 생각합니다. 하나님, 듣든 듣지 않든 그것은 제 알 바 아닙니다. 저는 제 소리만 하렵니다. 그러면 하나님 몫이 될까요? 듣는 것도 듣지 않는 것도 하나님 몫이 되는 걸까요? 아닙니다. 우리도 들어야 합니다. 그리고 그것도 신속히 들어야 한다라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듣는 것에 신속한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이 바라는 것이 무엇일까? 하나님이 원하는 것이 무엇일까요? 여러분 궁금하지 않으십니까? 우리가 듣기에 신속해진다면, 우리가 듣는 것에 집중을 하게 된다면 하나님께서 나에게 하시려는 말씀이 분명해지지 않을까요? 아, 나는 하나님 뜻 뭔지 모르겠어. 예, 들으려고 하지 않는 것 아닐까요? 이미 어쩌면 하나님이 나에게 말씀하고 계심에도 불구하고 나는 귀만 닫은 채 내 소리만 줄곧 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끝으로 이십칠 절 말씀 우리 함께 보겠습니다. 이십칠 절 말씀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정결하고 더러움이 없는 경건은 곧 고아와 과부를 그 환난 중에 돌보고 또 자기를 지켜 세속에 물들지 아니하는 그것이니라. 아멘. 고아와 과부를 돌보는 것, 그것도 환난 중에 돌보는 것, 참 쉽지 않습니다. 사랑이 있지 않고는 할 수가 없는 일이죠.
또한 자기를 지켜서 세속에 물들지 않게 하는 것, 이것 또한 쉽지 않습니다. 어려운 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거룩입니다. 말로 사랑하는 것이 아니죠. 그리고 말로써 거룩해질 수도 없습니다. 당장 내가 하고 싶은 말이 있습니다. 지금 내가 듣고 싶은 말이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 앞에서 잠시 잠잠해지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앞에서 잠깐 고요해지시기 바랍니다. 그럼 하나님이 말 걸어오시지 않을까요? 계속해서 말 걸어오실 것입니다. 그런데 이 하나님의 말 걸어오심 속에 나의 소리가 더해져서 그 하나님의 소리가 묻히지 않았을까 걱정됩니다. 하나님이 듣고 싶은 말씀, 하나님이 하고 싶은 말씀은 무엇일까요? 우리는 하나님이 하고 싶은 말씀을 하게 해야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듣고 싶은 말씀을 들려드려야 합니다. 그럼 하나님이 진정 흐뭇한 미소로 우리를 바라보시지 않을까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 하나님의 은혜의 말씀이 나를 세워주시게 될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그 사랑의 말씀이 나를 높여주실 것입니다. 그리고 또한 그 위로의 말씀이 나를 회복시켜 주실 것입니다. 하나님의 그 은혜의 말씀, 사랑의 말씀, 위로의 말씀이 나에게 들려지는, 그래서 내가 하나님 앞에 마음껏 주님의 이름을 찬양하고 주님께 나의 마음을 고백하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얼마나 많은 말을 저에게 하고 계실까요? 그러면 안 된다. 그렇게 해야 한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그 하나님의 뜻에 반하여 살아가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고 내 뜻대로, 내 마음대로, 그리고 내가 하고 싶은 대로 살아오진 않았는지 돌이켜봅니다. 주님, 어리석은 저희를 용서하여 주시고 다시금 주의 음성을 귀 기울여 듣는 저와 저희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세상의 소리에는 귀를 닫고 하나님의 음성에, 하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는 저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축복 내려 주시옵소서. 이 밤 주님의 음성을 듣는 귀한 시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사랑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